삼백육십오 일 할인 분양을 도와드리는 싸다구tv. 반갑습니다. 준마 팀장입니다.
어, 팀장님.
네.
아, 왜 자꾸 거기 벽에만 붙어 있어요?
그시 뭐야? 궁궐 같은 집?
아, 궁궐 같은 집이야, 오늘은?
네. 오늘 현장은요, 웅장하고 고급스러운 궁전 같은 집을 제가 소개해드리러 나왔습니다.
말 똑바로 안 해요? <laughs> 네. 팀장님, 오늘 성격 되게 급하다.
네.
어, 알겠습니다, 팀장님.
아, 빨리 해. 나 원래 우아한 여잔데 정말 이미지가 괴팍한 여자로 나오겠어.
알겠습니다. 팀장님, 간단하게 입지 소개 부탁드릴게요.
네. 네, 그럴게요. 오늘 준마 팀장이 나와 있는 현장은요, 포천시 선단동에 나와 있는데요. 대단지 여섯 개 동의 사십팔 세대로 이루어진 웅장하고 궁궐 같은 집입니다.
오, 이 집도 굉장히 기대되는 것 같아요.
그쵸? 드라마 한 장면 같은 집에서 매일 생활할 수 있어요.
어, 그러니까, 아니, 주차도 너무 좋아.
아, 우리 주차 제일 문제죠?
네.
주차 같은 경우에는요, 저쪽 보시면요, 우리 팀장님 앞에 사생활 보호 차원에서 차단기 설치해 드렸고요. 필로티 구조로 백 퍼센트 라인만. 하지만 짜투리 공간까지 백이십에서 백오십 퍼센트까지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아차! 차단기는 이쪽에만 있는 게 아니고 저쪽에도 양 사이드로 되어 있으니까요. 우리 편리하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의 집의 분양가는요, 삼억대 초반, 실입주금은 사천 정도 필요하다고 하시니 참고하시고요. 오늘 저희가 촬영할 현장은 기준층이 아닌 복층입니다. 그것도 오프닝 복층.
네?
아? 복층.
알겠습니다.
네, 인프라 같은 경우에는요, 향후 칠 호선 대진대역이 들어올 예정인데요. 도보 사 분 내에 위치한 현장이고요. 내가 서울 나가셔야 된다 하시면 선단 아이씨가 일 분 내에 있어요.
어, 아니, 그러니까 선단 아이씨 바로 여기 앞에 있는 현장이잖아요.
네, 바로 앞에 있는 현장이고요. 초등학교 도보로 가능합니다. 중고등학교는요, 저 마을버스 타고 시내로 가셔야 돼요. 그건 조금 아쉽네요. 하지만 아쉬운 만큼 홈플러스, 이마트, 씨지브이 다 인근에 있으니까요. 생활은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. 얼른 집 보러 가자! 우리 오늘 복층 촬영할 건데 여섯 개 동인데 오늘은 제일 끝동 백육 동을 찍을 거야.
아, 팀장님, 여기 써 있어요.
네, 백육 동.
아, 근데 또 손에 뭘 그렇게 들고 있어요?
네. 이거 티, 실장님이 안 주길래 훔쳐왔어.
<laughs> 네, 그럴 줄 알았다.
<laughs> 더운데 이거 몰래 훔쳐왔어.
나오시면 줄 거죠?
아이, 우리 나시면 드려요.
알겠습니다.
이제 실내 촬영하러 가시기 전에 팀장님 이런 거 봤냐?
오, 이거 뭐야?
야, 이런 거 하나부터가 야, 돌 자체가 야, 궁궐이다 야.
그러니까요.
그쵸? 우측으로 보시면은 무인 택배함하고요. 뒤쪽에 보시면 씨씨티비가 설치되어 있으니까 보안과 생활 편의시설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우리 엘리베이터 가실게요. 까꿍.
뭐시네요.
팀장님, 우리 중문부터가 남다르죠?
오, 진짜 궁궐 같아요.
궁궐 같죠?
네.
유럽에 온 듯한 전실 공간이고요. 큰 장이 네 개로 이루어졌어요. 밑에 띄움 시공까지 되어 있으니까 수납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여기 밋밋하지 않게 또 우드톤 타일로 해드려가지고 더 고급스럽네요. 이쪽으로 보시면은 우리 층고가 높기 때문에 저 끝까지 수납장을 만들어 드렸으니까 다 때려 넣으셔도 돼요. 일괄 소등 버튼 여기 마련되어 있어요. 구독자님들 여기 청소가 안 돼 있는 관계로 제가 신발을 신고 브리핑 해드릴 테니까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. 오늘은 복층 촬영한다고 했죠? 일 층에는 방 세 개, 거실, 주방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데 안방부터 보실게요. 안방 사이즈가 삼천사백에 삼천오백이에요.
오, 여기 사이즈 괜찮다.
사이즈 괜찮죠?
네.
걷다가 층고까지 높아.
그러니까요.
어때요? 뻥 개방감이 있죠?
오, 너무 좋아요.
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과 전면창 잘 시공되어 있고 이쪽으로 들어가시면은 여기 짜투리 공간에 수도 빠져 있거든요. 근데 우리가 이거 필요한가? 좀 아쉽긴 하다. 여기가 드레스룸 공간이었으면 얼마나 좋겠어. 그쵸? 바로 앞쪽으로 가시면은 안방 욕실인데요. 사이즈 어떠세요?
그렇게 크지는 않은 것 같은데요?
<laughs> 늘상 얘기하지만 작은 건 작다라고 말씀드려야 되니까 요거는 간단하게 용변 세수 정도로 사용하시고요. 웬만하면 메인 욕실 써. 우리 바로 앞쪽에 이제 첫 번째 방이 있거든요. 첫 번째 방 사이즈가 삼천사백에 사천삼백이에요.
와, 팀장님, 여기가 안방보다 더 큰데요?
어, 그럼 바꿔서 사용하셔도 돼요.
어, 그러니까요.
<laughs> 네, 합의 보셔서 바꿔서 사용하시면 돼요. 요것도 아쉽게 이게 우리가 또, 응? 이거, 응? 그래? 응? 그지?
뭐요, 말을 하세요.
그지? 이거 에어컨이 없는 게 좀 아쉽습니다. 하지만 창을 또 크게 만들어 놔가지고요. 시원해요. 이제 두 번째 방까지 다 보셨고요. 세 번째 방 보실 건데 사이즈가 삼천사백에 이천팔백.
어, 여기는 그렇게 크진 않다.
아니, 크진 않으니까 우리 조그만 자녀분 요 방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어, 뭔가 여기서도 컴퓨터도 좀 냅두고 이러면 좋겠는데요?
음, 그 취향에 맞게 쓰시면 되고요. 좀 작긴 한데 그 위층에도 있잖아.
아, 우리에겐 위층이 있지, 여기는.
음, 위층도 있어. 우리 메인 욕실 소개하기 전에 복도를 한번 해드릴 건데요. 우리 보통의 벽지죠.
네.
근데 우리 다 포세린 마블 타일로 해드렸는데 그쵸, 뭐 궁궐 같긴 하다. 그죠?
어, 진짜 모양이 좀 약간 궁궐 같아요.
청소하기도 편합니다. 위쪽으로 보시면은 우리 층고가 높기 때문에 또 이렇게 은은하게 이런 조명들을 다 넣어드렸네요. 좁지도 않아요. 동선 괜찮습니다. 바로 앞쪽으로 메인 욕실인데, 어우, 메인 욕실은요, 어머나,
오, 사이즈 진짜 좋다.
그네 타도 되겠어, 그네.
그러니까요.
음, 그 정도로 사이즈 괜찮고요. 벽체와 바닥을 또 테라조 타일로 시공해 놓으니까 어떠세요? 더 고급지죠?
어, 되게 이뻐요.
음, 이쁘죠? 이쪽으로 해바라기 샤워기가 아니고 또 이렇게 샤워 수전 만들어 놨고요. 파티션을 투명으로 해놓으니까 더 넓어 보인다. 그죠? 기본적인 도기 제품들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. 우리 진짜 궁궐 같고 높은 복층은 오픈형 복층이에요.
와, 팀장님.
네.
진짜 오픈형이라서 이제 개방감이 또 엄청 시원하다.
어, 개방감 있죠?
네.
창가 쪽이 사천팔백이에요.
사천오백인데요?
내가 잘못했나? 내 쏘리. 오픈형 복층 정말 개방감 있고요. 뒤쪽에 또 아치형으로 해서 창들 봐요.
와, 이게 창이 위아래도 있고 아치형이라 굉장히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다.
그쵸, 시원하죠. 그리고 아치형 창문이 이뻐. 조명도 남다르죠?
오, 그 이뻐요. 팀장님, 이게 무슨 약간 중세시대의 집 온 것 같아.
야, 저건 못 해가겠다.
<laughs>
높아가지고. 야, 야, 끈 좀 갖고 와봐.
그러니까요.
<laughs> 양 사이드에 포세린 타일로 마감 처리되어 있고요. 거실과 방들은요, 황토 포세린으로 비싼 걸로 마감 처리해놨어요. 이쪽에 팔십오 인치가 뭐니 넓은 거, 큰 거 놓으셔도 충분한 공간 나옵니다. 소파짜리 넉넉한 거 놓으세요. 그리고 이쪽은 제가 또 답답할까봐 하나 뚫어놨어.
팀장님 주먹 갖고 때리는 거 아니에요?
바로 앞쪽으로 주방 공간인데 주방 공간 어떠세요?
오, 주방도 엄청 커요.
어, 엄청 크죠?
네.
보시면은 디귿자형 주부님들 제일 좋아하는 동선으로 시공해 드렸는데요. 아일랜드 사이즈 작지 않아요. 그리고 우리 바 의자 아니고요, 식탁 의자 높이로 해놨기 때문에 의자만 놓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상부장이 없는 대신 뻥 뚫린 개방감을 드렸고요. 이쪽, 이쪽 밑에 공간까지 수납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. 저 위에 상상부장까지. 그리고 뒤쪽으로 또 환기창도 거실과 마찬가지로 아치형으로 두 개나 해드렸기 때문에 환기나 곰팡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후드 삼 구 하이라이트 우리 입주 전에 손탈까봐 지금 비어 있는데 입주하시면 넣어드립니다. 와이드 개수대까지 잘 시공되어 있고요. 앞쪽으로 냉장고 박스 빌트인 들어갈 만한 공간 확보되어 있습니다.
어, 팀장님, 근데 그건 안 치워줘요?
아차, 우리 싸다구가 벌써 일 주년이 됐거든요. 일 주년 기념으로 또 채워드려 볼게요.
어, 맞아. 우리 확실히 일 주년 기념이지?
일 주년인데 나도 일 년 동안 고생했는데 난 없어요?
아, 팀장님은 없어요.
알겠으면 손님한테 많이 줘.
<laughs> 알겠습니다.
바로 옆쪽으로 다용도실이 있는데요. 오, 다용도실 사이즈 어떠세요?
오, 여기도 좋다.
와, 사이즈 웬만한 알파룸 정도의 크기 나오고요. 여기도 보시면 상부장, 하부장 해갖고 보조 주방이 들어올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뒤쪽으로 워시타워 놓으세요. 마음껏. 그만큼 큰 사이즈입니다. 창 남다르네요. 곰팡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복층 가실 건데요. 복층 가시기 전에도 이 옆에 짜투리 공간 잔짐 때려 넣으세요. 위쪽으로 올라가시면 위험하지 않게 핸드레일 해드렸어요. 복층 공간인데요. 사이즈가 넓어요. 팀장님, 이 짝, 이 짝,
아무짝이나 보여주세요.
이 짝. 빨리 오세요.
아, 근데 팀장님, 여기 합법 복층이라 조금 낮긴 하구나.
네. 네, 우리 구독자님들 참고하세요. 합법 복층이라 층고는 좀 높진 않아요.
뭐 하시는 거예요?
제가 백육십팔이에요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이쪽에도 창문이랑 다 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방을 두 개가 더 필요하다고 하시면 저짝 이짝 방으로 사용하셔도 좋아요.
어?
팀장님, 요 밑에 봐봐.
와, 팀장님 여기 또 유리로 해놓으시니까 또 개방감이 어마무시하네.
개방감이 있으면서도 강화유리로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 안전합니다. 이쪽 공간 또 있어요? 이쪽 공간. 방 만드실 거면 이쪽으로 만드셔도 좋아요. 우리 앞쪽에 테라스 공간이거든요. 한번 나가보실게요. 어떠세요?
우와, 테라스 이만하면 엄청 큰 거 아니에요?
그죠?
네.
아, 잠시만. 나 땀을 흘려갖고 좀 땀 좀 식히고 가자. 너무 시원하다.
와, 진짜 좋다는데.
팀장님 포천 아시죠? 우리 둘러치기 배산임수인 거 아시죠?
어, 예, 여기 다 보여요. 팀장님, 근데 여기 바로 옆에 마트잖아.
다 산으로.
여기 바로 옆에가 선단 아이씨잖아.
별마트 바로 선단 아이씨.
어, 여기 확실히 여기 위치는 좋네.
위치는 정말 생활권이 좋은 위치예요. 어닝하고 데크 하셔가지고 다양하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팀장님, 오늘 준마 팀장 집 소개는 또 어떠셨어요?
와, 팀장님, 이거 오픈형 복층이라 거실이 너무 시원하다.
음, 개방감 있죠?
네.
우리 보통의 복층 찾으시는 분들, 오픈형 복층을 좀 문의 주신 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저희가 오늘 촬영했고요. 할인 분양이 조금 들어갔다고 그래서 저희가 또 발빠르게 나왔고요. 위치적으로는 제일 좋은 현장입니다. 오늘 현장의 분양가는요, 삼억대 초반, 실입주금은 사천 정도 필요하다고 하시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 준마 팀장 집이 마음에 드셨거나 이 복층을 한번 저와 나오셔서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요, 상단에 매물번호 기억하셨다가 대표번호로 전화주세요. 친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싸다구티비만의 특별한 혜택은요, 항상 마련되어 있는 거 아시죠? 저희 일 주년 됐어요. 더 많은 혜택으로 저희가 맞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차, 팀장님, 거실과 주방 사이에 우리 대용량 에어컨 넣어드렸어요. 아까 빠뜨린 것 같아서.
어, 근데 팀장님 이거랑 안방에만 있는 거네.
아니, 에어컨이 두근 건 좀 아쉽긴 한데, 음, 당근 봐봐요. 잘 나왔습니다.